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네, 오늘 부계정 육성이 하나가 끝나가지고 후기 겸 뭐 공략 영상 짧게 개인적으로 지금 찍고 있어요. 에, 뭐 긴 시간이 걸렸지만 드디어 하나를 깼습니다. 일단은 기쁘니까 웨폰을 하나 세레머니로 받아보고요. 음, 일단은 이렇게 깼는데 한번 재미삼아 열어봅시다. 뭐가 나오는지. 아, 선택상자네. 우와, 신규 유저분들 엄청난 혜택이고요. 하지만 저는 뭐 다시 키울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요렇게 해서 하나로 완성을 했는데, 제가 어떤 길을 거쳤고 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지 팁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쭉 썼고, 이거는 제 영상 하단에 예, 댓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쭉 느낀 점과 육성 뭐 가이드인데, 계정을 돌리면서 병행할 것을 찾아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 영화나 뭐 드라마나 애니메이션, 뭐 예능, 유튜브 등등 어, 그 뭐 대부분 컴퓨터로 피씨로 작업을 하실 텐데 모바일로 작업하기에는 너무 힘든 환경이고요. 피씨로 작업할 때 보통 한 다섯, 여섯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띄엄띄엄 해가지고 한 일곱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좀 적당히 성실하게 하시면 대여섯 시간 걸리는 것 같고요. 어, 요거를 좀 버텨야 돼요. 이게 <laughs> 어렵다라기보다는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기 때문에 저는 뭐 다른 애니메이션 좀 봤다가 뭐 런닝맨이나 다른 예능도 봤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유튜브도 봤다 했던 것 같아요. 예, 어차피 거의 클릭 노가다기 때문에 요거 가장 중요한 영 번 팁이고요. 요렇게 해야 지치지 않고 다섯 개를 돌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 계정 다섯 개를 만들고 하루에 십 분씩 투자 출석을 챙겨야 됩니다. 삼 일차 에스알 정령석, 사 일차 에스에스알 방어구가 큰 도움이 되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저는 아직 요걸 출석을 좀 덜 했는데 서브 가보면은 네, 저는 다섯 개 이미 만들어주고 있어요.
내일도 기대해.
요거 예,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에스알 정령석 상자 이백 개, 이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내일 또 와.
그리고, 음, 특별 출석 이벤트, 여기서 나오는 사 일차 에스에스알 방어구 상자, 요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고요.
알았지?
뭐 많이, 어, 요런 것도 좋고 많이 출석을 할, 하면 할수록 더 좋겠죠. 근데 최소한 요거는 있는 게 엄청 클리어하는데 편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출석 이벤트 미리 생각 있으시면은 많이 만드셨겠지만 계정 다섯 개 미리 만들어 두시고요. 그리고 시작할 때는 나마리에 윈 세리아드를 선택합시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밀고 갈 수 있고요. 뭐 카르트나 오르타 서-, 선택하셔도 상관없긴 한데 가장 효율적이고 빨리 하려면은 나마리에 윈 세리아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시작할 때 우편으로 선물로 에스에스알 웨폰을 하나 주는데 랜덤으로 이 시작 영웅권만 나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뭐 큐이나 뭐 다른 영웅 시작하면은 이상한 웨폰이 나오기 때문에 어, 요걸 선택해서 하는 게 좋고요. 뭐 굳이 부계 육성하는데 리세마라까지는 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또 에스에스알, 또 에스알 방어구 랜덤권 이용을 위해서 판금 가죽 천 캐릭 분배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카르트랑 오르타가 좀 비추천하는 게 나마리에랑 그 착용하는 옷이 겹치잖아요, 가죽으로. 그래서 판금, 가죽, 네, 천, 요 세 개 캐릭터가 균등하게 성장하기 좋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른 클리어의 핵심은 R weapon 초월 한돌입니다. 네, 나마리에가 거의 딜 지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나마리에만 키우면은 뭐 아이샤까지 뭐 원툴로 쭉 갈 수 있어요. 전혀 뭐 흔들림 없고요. R weapon 풀초, 네, 이 부 R weapon 선택 상자가 있어요. 뭐 주얼, 다른 뭐 큐이나 라스 같은 것들은 웨폰들 싸그리 갈아버리고요. 그래서 R weapon 선택 상자로 나마리에 것들 엄청나게 R 웨폰을 선택해서 초월하시면 됩니다. 뭐 스펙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어, 네, 아이샤 선, 클리어 스펙인데 그냥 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정리하지 않고, 네, 로잘리아 오 초월에 육십 레벨, 이, 이 친구도 육십 레벨, 네, 이 친구도 육십 레벨. 뭐 에스알은 예, 피르모가 제가 잘 나와가지고 그냥 썼어요. 얘가 일반 몬스터에게 데미지 증가로 인해 쏠쏠하고요. 굳이 뭐 피르모 안 쓰셔도 잘 나오는 에스알, 뭐 루나라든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다른 에스에스알 하나도 없이 요 정도 스펙이면 클리어할 수 있고요.
늦장 부리는 건 개뿔이야.
방어구도 그냥 네네토한테 나온 R, 그리고 퀘스트 하다가 모인 유씨씨 요 정도만 강화시키면 됩니다. 골드는 초반에 엄청나게 퍼주기 때문에 골드 부족은 딱히 없고요. 아티팩트도 뭐 그냥 나오는 거 아무거나 끼시면 돼요.
두 번, 세 번 확인하더라.
마찬가지로 윈도, 윈은 시작할 때 예, 베사랑 여기 헤게나가 나와가지고 그냥 캐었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R 등급들 많이 강화해서 육성해서 쓰시면 됩니다. 사실 윈은 뭐 버티면 되니까 그렇게 활약은 없고요. 예, 이게 그 아이샤 클리어 스펙입니다. 뭐 거의 뭐 활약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아티팩트도 그냥 뭐 나온 거 그냥 껴줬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 세리아드는 네, 아이샤는 하나씩 주고요.
준비됐어요.
마찬가지로 보시는 대로 R 웨폰들 강화해서, 강화해서 잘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에스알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얘는 큐이의 두근두근 선물로 하나 받았어요. 이게 굉장히 큰 도움입니다. 한 요 정도 스펙으로 아이샤를 깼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뭐 아이샤가 너프가 돼서 그런지
겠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 네, 요것도 그냥 있는 거 아무거나 나오는 대로, 나오는 대로 껴줬고요.
최선을 다할게요.
두
음, 나마리에가 공격력이 한 사천칠백칠십 정도 됐네요.
늦장 부리는 건 질색이야.
뭐 의도적으로 나마리에를 집중적으로 육성을 했지만 뭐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따로 노가다를 하진 않았어요. 그냥 one side하게 쭉 진행됐는데, 어, 팁 몇 가지만 더 정리해보자면은 네, 일 챕터, 이 챕터는 쉽고 삼 챕터가 가장 힘듭니다. 그리고 사 챕터도 쉬워요. 왜 사 챕터가 쉽냐? 예, 사 챕터는 시작 시에 심연 그리고 그랑, 그랑웨폰, 그랑스톤 주죠. 그리고 결투장이 열리는데 심연에서 바람, 땅, 물 적당히 돌아가지고 네, 한 개 돌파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삼십 레벨, 삼십 레벨만 육성할 수 있는 게 그랑스톤 쉬움을 돌아가지고 사십, 오십까지만 찍으면 될 것 같고요. 결투장은 입장 후 바로 나가기로 주디 약초만 챙깁니다. 그래서 큐이 두근두근으로 방어구 재련석, 주디 약초로 정령석, 아티 강화석, 그리고 방어구는 네네토 상점 이용하고요. 왕국 퀘스트는 이교도 바실리스크 도마르간, 이게 그 삼 챕터에서 나오는데 여기 소울만 한 이십 개 정도 챙겼고 사 챕터 뭐 라미아나 파파라시 요거는 굳이 안 돌아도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아까워요. 어, 요렇게 갖고 뭐 간단히 좀 보여드릴게요. 배틀 모드 가셔서 심연은 뭐 입장권을 많이 퍼주니까 초반에 그냥 예, 바람, 땅, 그리고 물, 여기 쉬움, 그리고 바람은 보통까지 좀 돌렸던 것 같아요. 많이는 안 돌리고 한 세네 판 정도씩, 그래서 초월할 정도만 돌리시면 되고요. 결투장은 예, 들어갔다가 예, 아무나 선택해서 들어갔다가 음, 네, 오래 끌진 않고 바로 나가시면 돼요. 예, 굳이 뭐 이길 필요도 없고 굳이 뭐 질 필요도 없고 들어갔다가 바로 나가요. 시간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서, 어, 심연은 도는 거는 확실히 그 그랑웨폰을 강화하기 위해서 당연히 돌아야 되고요. 이 결투장을 갔다 오는 이유는 음, 여기 보시면은 큐이의 두근두근이랑 주디의 약초 이벤트 때문에 그런데요. 보시면은 자, 큐이의 두근두근 페스티벌 가면은 데일리 보상으로 골드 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결투장 참여, 네, 요걸로 인해서 재련석, 그 방어구 강화하는 재련석이 전혀 뭐 부족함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나머지 토벌이랑 섬멸전 이런 거는 참여를 전혀 안 했고요. 왕국 퀘스트 요거는 그 이교도나 도마르간 몇 번 잡으면서 소비를 했더니 뭐 이렇게 좋은 아티랑 뭐 그랑 웨폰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여기 결투장 들어갔다 나오면서 여기서 주디의 의뢰, 네, 약초를 모아가지고 음, 약초는 정령석 그리고 강화석, 네, 세 개 세 개씩 받았네요. 이렇게 해서 정령석이랑 강화석도 뭐 크게 부족함 없이 잘 파밍할 수 있습니다. 결투장이 굉장히 꿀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음, 결투장 그리고 큐이 두근두근 주디 약조로 해가지고 강화 재화석들을 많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방어구는 한 사 챕터 들어오자마자 삼 챕터까지는 뭐 그렇게 필요 없는 것 같고 있는 거 그냥 쓰시면 되고요. 사 챕터에 네네토 와서 갱신을 좀 많이 하면서 이런 식으로 샀어요. 알 등급 뭐 굳이 유씨까지는 살 필요 없는 것 같고 알 등급들 사가지고 예, 잘 넘겨왔습니다. 뭐 잘 안 나오면은 다이아도 좀 써도 될 것 같아요. 다이아가 좀 많이 남는 편이라서 이렇게 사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예, 골드를 굉장히 초반에 많이 퍼주는 편이라 예, 각종 재화들이 어, 부족함이 없고요. 아이샤 클리어 스펙은 아까 요쯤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큐이 두근두근 선물 입력하면은 에스알 랜덤 방어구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요거 그 매일매일 주는 출석 그 쿠폰은 누적이 안 되는데 요것들은 그냥 누적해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쫙 복사를 해가지고 저는 다 썼지만 여기서 서브에서 네, 옵션 계정 쿠폰 뭐 저는 다 썼지만 이런 식으로 다 사용하시면은 뭐 뽑기권이랑 각종 재화 주는 것도 조-, 도움이 되는데 여기서 네, 보물을 찾아서 네, 큐이가 아니라 보물을 찾아서네요. 보물을 찾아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벤트 페이지에서 에스알 방어구를 줍니다. 이게 굉장히 꿀이에요. 예, 저는 그 세리아드 천 갑옷이 나왔는데 네, 이런 식으로 큐이의 보물찾기까지 하시면은 그렇게 뭐, 예, 클리어 자체가 막 어, 어렵다, 노가다 필요하다, 이거 저는 노가다 전혀 안 했고 그냥 one side하게 쭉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그 제가 부계정 육성하던, 어, 후기 및 팁 좀 잠깐 정리했습니다. 뭐 더 좋은 팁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제 생각에 한 요 정도면은 충분히 할 것 같고, 음, 저는 아직 이제 네 개 더 키워야 되는데 생각보다, 예, 이거 계정 돌리면서 병행할 것, 것들을 좀 같이 보면서, 예, 피씨, 어, 뭐 유튜브나 예능이나 좀 보면서 하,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뭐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삼 챕터가 가장 힘든데 사 챕터 오면 좀 재밌습니다. 애들이 쑥쑥 죽어나가니까 재밌고 일, 이 챕터는 뭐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고요. 여기만 잘 넘기시면은 사 챕터는 좀 쉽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네 개를 더 해가지고 어, 에스에스알 웨폰을 챙겨야겠습니다. 어, 이 공략 영상 이어서, 예, 아이샤 제가 어떻게 잡았는지 아이샤 클리어 영상도 한번 같이 이어서 붙일게요. 네, 모두들 지치지 말고 행복하게 재밌게 부계정 육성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부계정 육성 클리어 가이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난 물의 기운이 느껴져. 마치 해일 같은.
조심해주세요.
거울 부숴버렸어.
발버둥 쳐. 이제 제대로 싸우면 되겠네.
저건 뭐야? 해일이 밀려온다.
조심해주세요. 네 몫이야. 수고들 했어.